어제부터 비가 많이 와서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1시쯤 되면 그친다고 하니까 짜란! 이제 준비물을 챙겨볼 건데 우선은 신분증, 보조 배터리, 핸드폰을 딱 끼고 쓰기 좋아서 물, 집에 마침 요 미니 사이즈로 있어서 짜잔! 마이크는 저는 뭐 가방은 따로 구매하지 않았어가지고 박스를 안 버리고 이렇게 짠! 콘서트는 요 응원봉을 흔들어주는 맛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3월에 처음 서울에서 콘서트 했을 때 그때 사가지고 가지고 있었다. 와, 매핑을 현장에서 요청드려가지고 빼서 동전 지갑 넣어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작은 선물이에요.
감동. 배고프니까 하나 먹자.
이 그거 맛 인절미 맛. 그 베라 러브포 베라 민초 맛 제일 맛있어. 삿포로의 그 구황작물이 유명해요.
안에
아, 택배에서 나 사는 거 아니겠지?
하러 왔습니다. 페어링 완료.
많이 불러주면 안 되나? 나 지금. 와, 이건 MDG야.
팔찌로 막고 선물이랑 같이.
저희 평양냉면 2개랑요, 만두 2알이랑 녹두전 하나요.
윤기 돌았다.
국물 너무 맛있는데? 이 육수 맛과 갓 나왔을 때 먹은 빈대떡 맛 때문에 지방 무너져.
저 럭키비키잖아. 링넌 하츠. 너무하네. 그치?
한국이라니.
예뻤는데. 베이비. 사람 진짜 많아.
입장 부탁드립니다.
이거 망원경이에요?
이거 망원경이에요?
와,
와, 방석. 방석도. 방석.
뒤. 아, 뒤로 갔어.
그리고 망원경. 와, 대박.
혹시 이런 분들 계시는 건 아니겠죠?
응원봉의 컬러가 흰색으로 변하고
Was it a god?
아이유의 첫 월드 투어 콘서트였던 헐 콘서트의 이제 마지막 앵콜 콘서트 상암에 왔습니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는 건 난 못 참아.
그런 가사가 있어요.
웃음소리가 빛나게 재밌지 뭐.
근데 사실 너무 무서웠어요.
난 얼만큼 더 걸어야 난 얼만큼 더 버려야 너와 나
올려다본 하늘에는.
You're my celebrity. I got
정말 어쩌면 거의 여름의 마지막 날에 아이유를 보러 와주셔서 실제로 보니까 너무 그냥 조그맣고 진짜 그냥 평범하죠. 아시는 분들은 함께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의 관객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쌀쌀한 존재였는데 쌀쌀한 존재였는데.
정말 어쩌면 거의 여름의 마지막 날에 아이유를 보러 와주셔서 실제로 보니까 너무 그냥 조그맣고 진짜 그냥 평범하죠. 아시는 분들은 함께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의 관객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대로 눈물이 고여 계절을 사랑한 건 얼굴 남기니까 안녕 뒤돌아보지 마. 어려운 말 없이 이대로 보내주자. 멀리 달려가는 우리를 뒤따라가던 그 어디까지. 머뭇거리지 마. 마지막 인사 대신 그저 안고 싶지만 멈춰버린 하루가 영원 같았던
전 여름을 되게 싫어해요. 올 여름 진짜 최고의 여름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Bye Summer라는 곡입니다. 이 길었고 뜨겁게 사랑했던 여름을 보내는, 이 투어와 함께 보내는 그런 내용의 곡이고요. 그 Love You in Seoul의 작곡가 서동환 씨가 곡을 했고 작사를 제가 맡았습니다. 이거 오늘 하고 막 내일 모레 발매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발매 계획은 사실 전혀 없고요. 이 The Winning 콘서트만을 위해서 동환 씨와 함께 만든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과 내일 관객분들만 듣고 세상에서 없어질 수도 있는 노래입니다.
보낼게요.
늘 아름답게 보이죠. 왜 슬픈 건지 난 가지고 싶어.
10대의 마지막을 닫는 의미로 라스트 판타지를 이렇게 했던 거라 라이브 할 일이 별로 없을 거라고 하셨어요. <laughs> 그리고 12년 전 라이브가 거의 네 인생에 이게 마지막 라이브일 거야 라고 해서 웬일인지 정말 그러고 나서는 한 번도 이 노래를 부르고 싶지 않았어요.
오늘도 난 손끝으로 네 앞에서 몰래 편지를 써 마주 앉아 나를 본다. 고개는 또 숙여지고 비밀이 또 늘어간다. 내 이름 불러줘.
정해진 그게 있고 감사해요. 마지막 인사를 그래도 해야겠죠? 이 곡을 듣고 또 피치 못하게 얼른 또 돌아가셔야 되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그 말은 앵콜이 있다는 얘기기는 한데 앵콜은 가수의 사실 재량이거든요. 오늘 이 공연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유였습니다.
방금 좀 뭔가 정말 짜릿한 순간을 경험한 것 같아요. 행복하시길, 살만한 삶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유였습니다.
얼굴만 보면 몰라
제가 제대로 못 들었어요. 그거 한 번만 거기서 나 한 번만 해주세요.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뭐라고 써있는지 한 번만. 또 다른 세상으로 날아오른 홀지 하나. 네가 누울 자리는 아직도 한참 더 위로. 오늘 잘 안 보이니까 저희가 띄우죠. 금지를 오늘만 풀 겁니다. 나는 진짜 unlucky 해도 괜찮은데 여러분은 lucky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루하루가 lucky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길을수록 사랑해야 하는 건 아니야.
밸런스 듣고 싶다. 하나, 둘, 셋. 신나게 마무리하고 싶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어젯밤 이야기 가야지.
어젯밤에 난 네가 미워졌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